우리 다 같이 신앙 고백함으로 월요일 새벽 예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시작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아멘. 한 주간을 시작하는 월요일 이 새벽에 사람을 만나기 전에, 일을 하기 전에 우리 하나님을 예배하며 주의 음성을 듣고 기도하면서 시작할 수 있는 건강을 주시고 우리에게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재앙시대에 복음을 회복하는 교회가 되라고 말씀을 주신 하나님, 정말 이 시대는 정신병동과 같이 수많은 사람들이 정신적으로 고난을 당하고 가정이 무너지고 그리고 전 세계 곳곳에 지진과 기근과 테러와 전쟁들이 지금 난무하고 있습니다. 이 시대에 우리로 하여금 정말로 그리스도가 모든 문제 해결자라는 이 사실을 전달하는 전도자로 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그리스도 한 분으로 만족하고 우리가 행복하게 하시고 내 주변에 재앙당하는 사람들에게 재앙에서 해방받는 길이 오직 예수라고 이 말씀을 전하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많은 사람들을 살리게 하옵소서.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496장입니다. 496장. 새벽부터 우리 사랑함으로써 저녁까지 씨를 뿌려봅시다. 496장.
새벽부터 우리 사랑함으로써 저녁까지 씨를 뿌려봅시다. 열매 차차 익어 곡식 거둘 때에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거두리로다, 거두리로다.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거두리로다, 거두리로다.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비가 오는 것과 바람 부는 것을 겁을 내지 말고 뿌려봅시다. 일을 마쳐놓고 곡식 거둘 때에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거두리로다, 거두리로다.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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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씨를 뿌릴 때에 나지 아니할까 슬퍼하며 힘이 애탈지라도 나중 예수께서 칭찬하시리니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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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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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아멘.
마태복음 24장입니다. 마태복음 24장 우리 3절에서 14절 같이 한번 합독하도록 합니다. 시작. 예수께서 감람산 위에 앉으셨을 때에 제자들이 조용히 와서 이르되 우리에게 이르소서. 어느 때에 이런 일이 있겠사오며 또 주의 임하심과 세상 끝에는 무슨 징조가 있사오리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나는 그리스도라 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하리라. 난리와 난리 소문을 듣겠으나 너희는 삼가 두려워하지 말라. 이런 일이 있어야 하되 아직 끝은 아니니라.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 있고 곳곳에 기근과 지진이 있으리니 이 모든 것은 재난의 시작이니라. 그때의 사람들이 너희를 환난에 넘겨주겠으며 너희를 죽이리니 너희가 내 이름 때문에 모든 민족의 미움을 받으리라. 그때에 많은 사람이 실족하게 되어 서로 잡아주고 서로 미워하겠으며 거짓 선지자가 많이 일어나 많은 사람에게 미혹하겠으며 불법이 성함으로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어지리라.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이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아멘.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이 새벽에는 이 시대는 재앙시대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되겠습니다.
개인뿐만 아니라 가정적으로 그리고 이 사회 그리고 세계 도처에서 지금 재앙들이 끊임없이 일어나고 있죠. 과학이 발달하고 문화가 발달하고 살기는 육신적으로 좋은 것 같은데 또 다른 제3의 제4의 문제들이 너무나 많이 일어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시대를 재앙시대다, 이렇게 생각하고요. 이게 어둠이 더욱 지금 강하고 그리고 더욱 많아지고 있어요. 이게 그것 때문에 어둠의 일들이 많이 일어나잖아요. 어둠이 강하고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빛이 약화되죠. 빛이 약해지면 문제가 드러난단 말이죠. 그러나 빛이 강하고 빛이 많아지면 어두움은 사라지죠. 어두움의 일들이 없어지고 빛의 열매들이 많이 일어나요. 좋은 일들, 축복된 일들이 많아지죠. 우리 개인도 내가 성령 충만하고 은혜 충만하고 빛이 내가 강하면 내 안에 불신앙, 염려, 근심, 걱정, 어두움, 사단의 역사들은 다 도망가게 돼 있죠. 그렇게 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그러니까 내가 성령 충만하고 기도가 되어지고 전도가 되어지고 진짜 내가 요즘 은혜 충만하고 말씀 충만하고 이렇게 되어져 버리면요, 그러한 열매들이, 아름다운 열매들이 많이 맺혀요. 근데 요즘 기도도 안 되고 예배도 안 되고 요즘 그냥 성령 충만하지도 않고 은혜 받은 지가 언제인지도 모르고 그러면 그 사람에게는요 어둠의 일들이 계속 일어납니다. 그렇게 되게 돼 있어요. 왜냐? 사단이 완전히 그 사람을 붙잡아 버리니까요. 그러니까 불신앙하고 염려하고 그런 일들이 많이 일어나요. 염려거리가 많아져. 근심 걱정하는 것들이 많아지죠. 그렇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영적인 리듬을 잘 타서 정말로 마땅히 그리스도인으로서 해야 할 것들을 하면은 좋은 일들이 많이 일어난단 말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새벽을 깨우는 것이고, 그리고 내가 오늘 또 정시 예배, 정시 기도에 성공해야 돼요. 해보세요, 여러분들이. 정시 예배를 하고 하루를 사는 거, 말씀 듣고 찬양하고 기도하고 그렇게 하루를 사는 거하고, 내가 전혀 말씀 없이 기도도 없이, 예? 찬양도 없이 그렇게 계속 한번 살아보세요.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보시라니까요. 내 영적 상태가 전혀 달라지죠. 그러면 영적 상태가 달라지면 마음, 정신 상태가 달라지게 돼 있어요. 그러면 육신의 상태도 달라져요. 그러니까 사랑하는 자여 내 영혼이 잘됨 같이 범사가 잘되고 내가 강건하기를 간구하노라. 틀림없는 사실이거든요. 그래서 히브리서 4장 16절에 가서 보니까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날마다 은혜의 보좌 앞에 나아갈지니라. 은혜 받아야 된단 말이잖아요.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받을 때니라. 이 고린도후서 6장 1절 2절에 가서 그렇게 나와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인간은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인간은 영적 존재입니다. 영혼을 가진 존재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말씀을 먹어야 되고 기도해야 되고 은혜 받아야 돼요. 개나 돼지는 이 자리에 와서 예배 드릴 필요도 없어요. 영혼이 없으니까 그들은 본능적으로만 그냥 사는 거예요. 근데 우리 인간은 다르단 말이죠. 그래서 영적인 힘을 얻어야 영적으로 강해야 돼. 왜냐? 이 세상은 흑암, 악한 영이 임금 노릇을 하면서 사람들을 계속해서 공격한단 말이죠. 예. 그래서 우리를 속이면서요, 우리에게 있는 모든 축복들을 다 빼앗아가고, 그래서 요한복음 10장 10절에 가서 보면 도적이 오는 것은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너에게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되 풍성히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그렇게 말하잖아요. 그러니까 사탄은 도둑놈이에요. 도둑놈이라니까요. 과거에 예수 몰랐을 때 우리가 얼마나 도적 맞고 살았습니까? 영혼을 도적질해 가고, 건강을 도적질해, 경제를 도적질해 가고, 행복을 도적질해 가고.
이게 되는 일이 없어요. 다 도적 맞아버려요. 이게 뭔가 열심히 하는 것 같은데 나중에 까보면 없단 말이에요. 왜요? 도적 맞아서 그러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진짜 하나님을 만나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기도하고 말씀 듣고 예배하고 성령 충만해지고 그러면요, 이 도둑놈은요 도망가게 돼 있어요. 도망간다니까요. 이게 지금 잘 보라니까요. 우리가 골목골목에다가 전부 다 가로등을 설치하면요, 거기에 이상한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모사를 꾸미고 도둑놈들이 없어져 버려요. 나쁜 짓 하는 사람들이 없어져 버려요. 빛이 환하게 비치면요. 그렇잖아요. 그런데 가로등이 없고, 전부 고등이 어두워 보세요. 그러면은요 무섭습니다. 사건 사고는 어두운 곳에서 일어나잖아요. 아무도 없는 곳에서 막 일어나잖아요. 그렇죠? 밝으면 아무것도 안 일어나요. 밝으면요. 예. 마찬가지 영적으로 똑같다니까요. 그러니까 왜 예수님이 이 땅 위에 빛으로 오셨냐 이 말이에요. 생명의 빛으로. 예? 그렇잖아요. 요한복음 1장 4절에 가서 보니까 예수님을 빛이라고, 생명이라고 그렇게 말을 하잖아요. 그런데 그 빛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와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분이 들어오셨는데 희한하죠. 그분 한번 모셨는데 어둠이 떠나면서 이상하게 마음이 편안하고 기쁘고 즐겁고 이래요. 예수님 한 번 모셨는데 너무 행복한 거야. 그런데 이 행복이 옆에 있는 사람들에게 전염이 되잖아. 전달이 돼요. 자꾸 그렇단 말이죠. 가정 안에 진짜 그리스도로 답을 낸 사람 한 사람만 딱 있으면요, 이 흑암이 맥을 못 추게 돼 있어요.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여 있느니라. 어두움이 만미를 캄캄함이 온 땅에 다 드리웠어도 걱정하지 마라 이 말이에요. 빛만 바라면 된다. 그러면 모든 열방이 빛으로 돌아오게 돼 있다. 열왕이 후대들이 다 빛으로 오는데 많은 금은 보화 보물을 가지고 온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전도자의 삶을 살면서 재앙시대를 막으라고 하는 겁니다. 이것은 우리가 그냥 가볍게 생각할 것은 아니에요. 아니란 말이죠. 그래서 지금 이 시대는 정신 문제가 너무 많고요. 그런데 드러나게 정신적으로 문제 있는 사람들도 많지만 드러나지 않는 사람들이 너무너무 많아요. 너무 많아요. 너무 많아. 어제도 우리 시차리 목사님하고 잠깐 식사하면서 이야기를 했는데 사람들이 그러더라고요. 우리가 정신 안 돌고 사는 것이 감사하다고 하더라고요. 왜냐? 정신 돌 수밖에 없는 그러한 시대의 재앙시대에 살고 있다. 밥 먹으면서 그런 포럼을 했어요. 정신 안 돌고 사는 게 기적이라는 거예요, 지금. 작게 크게 그렇다는 거예요. 돌 수밖에 없어, 지금 사람들이. 예. 왜? 너무 힘들거든요. 정신적으로 너무 힘들고 괴롭고. 예. 그래서 막 이렇게 죽고 싶고 살고 싶으면 막 하나도 없고 낚시 없고. 예. 그러면서 막 부모 탓만 하고, 예. 누구 탓만 하고 원망하고 불평하고 짜증내고. 그렇게 지금 사람들이 마지 못해도 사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 그렇다니까요. 그래서 가정이 지금 아슬아슬하고요. 가정들이 아슬아슬하고 요즘 보세요. 가정이 온전한 가정이 별로 없어. 별로 없다니까. 그러니까 요즘은요, 결혼을 해도 우리 혼인신고하지 말자고 하다니까요. 그런 드라마가 그냥 나온다니까. 그냥 계약 결혼하듯이 하자. 응? 혼인신고하지 말고 살아보고 1년 정도 살아보고 그때 마음에 맞으면은 그때 혼인신고하고 그때부터 애 낳자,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이거 진짜 보통 문제는 아니죠. 예? 보통 문제가 아니라니까. 그래서 가정이 너무나도 지금 아슬아슬하고요. 가정 문제 이게 심각합니다. 그리고 보세요. 곳곳에 아침에 딱 눈 떠가지고, 예? 뉴스 보기가 지금 두렵다니까. 어디에서 무슨 일이 터질는지도 몰라.
그 정도로 천재지변이 많이 일어나고 참 위험한 그런 시대에 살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재앙시대를 막는 교회가 되어야 돼요. 그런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그런 사람이 되어야 돼. 그래서 오늘 또 우리들은 재앙을 막을 수 있는 방법은 다른 방법이었어요. 오직 복음밖에 없어요. 오직 그리스도. 이 그리스도의 유일성입니다. 하나님이 재앙을 막는 유일한 답을 여자의 후손이신 그리스도를 보내주셨거든요. 그리스도밖에 없어요. 그래서 내 자신이 그리스도 한 분으로 행복해야 돼요. 그러면 돼요. 그리고 나는 그리스도 한 분으로 진짜 충분하다. 이렇게 돼야 돼요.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내가 그리스도 한 분으로 너무 행복하고 진짜 충분한지 내 마음을 한번 점검해 보는 게 중요해요. 입만 충분하다 그게 아니고 내 마음의 속에, 마음 속에서 진짜 아, 그리스도 충분하구나. 이 그리스도가 없었으면 어떻게 됐을까? 그리스도를 통해서 내가 구원받았고 그리스도를 통해서 내가 하나님 자녀가 됐어. 그리스도를 통해서 나는 과거, 현재, 미래 끝나버린 거야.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면 응답받으니까 얼마나 감사하냐. 그리스도 이름으로 영적 싸움을 싸우면서 흑암을 꺾고 불신하고 염려, 근심, 걱정, 어두움의 일들과 싸워서 이길 수 있는 어마어마한 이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주니 얼마나 감사하냐. 응? 그리스도. 그러면서 이 그리스도 한 분으로 내가 만족하고, 나는 실수하고 있고 연약하고 부족하지만 그리스도는 완전해. 끝이야 나는. 그래서 그리스도로 딱 끝내야 돼. 안 끝내면 천국 갈 때까지 우리는 목말라야 돼. 갈증을 느껴야 돼. 계속 뭔가 더 있으면 될 것 같은데 우리 인간은 그렇게 되지 않아요. 되지 않는다니까요. 그러니까 어제 그런 이야기 하더라고요. 어느 아버지가 있는데 그 앞에 있는 목사님이 그러더라고요. 아버지가 있는데 아버지가 자식한테 아파트 32평을 사줬는데 그 자식이 나중에는 32평짜리 아파트를 사줬는데도 또 아버지 그 아파트 있는 거 아버지 돌아가시면 달라고 그렇게 한다고 하잖아요. 예. 그러면서 계속 그런대요. 아버지 거 달라고.
그래서 쓸데없는 소리 말하라 그랬대요. 사람의 욕심이 한도 끝도 없어요. 그리스도 한 분으로 만족해야 돼. 끝내야 돼. 바울이 그랬어. 바울은 배설물이다. 모든 게. 내가 전에 좋아하던 모든 건 배설물이야. 그리스도 안에는 지혜와 지식과 모든 것이 그 안에 있어. 끝이야. 이렇게 답을 딱 냈습니다. 어떤 문제가 있습니까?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세요. 기도하세요. 여러분들 불편하게 하는 그것이 뭡니까? 예수 이름으로 꺾어버리세요. 꺾어버려. 몰아내버려요. 내 마음에 여러 가지를 뭔가 불편하게 한다. 예수 이름으로 몰아내버리세요. 그 정리 안 하고 가면은요, 꺼림칙해가지고 병 옵니다. 병 와요. 그래서 왜 우리가 암송대회를 복음 중심으로 성구를 암송을 해야 되느냐? 암송해 놓으세요. 암송. 한 살이라도 더 잡수기 전에 해놔야 돼. 어릴수록 빨리 해야 돼. 해놓으면 그게 평생 가. 어릴 때 들어간 건 평생 가더라고. 제가 어릴 때 암송해 놓은 건 평생 가더라고. 안 잃어버리죠. 안 잃어버리죠. 그러니까 우리는 복음 성구를 암송을 다 해서 내 것이 되도록. 그러면 말씀이 내 가슴 속에 딱 있으면은요, 분별력이 와요. 그리고 휘둘리지 않아, 흔들리지 않아. 말씀이 나를 딱 붙잡아줘. 말씀이 희한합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의 암송 딱 여러분들이 창세기 2장 7절 말씀을 딱 암송하세요. 그래서 맥추감사절 때 그때 암송대회를 하면서 정말 얼마나 말씀 암송하는 것이 나에게 힘이 되었는지 간증하게 될 거예요. 네. 그래야 구원의 길 쫙쫙쫙쫙 하죠. 그렇잖아요. 그렇게 하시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오늘 새벽뿐만 아니라 정시기도할 때마다 우리 서일락 원사님 아버님, 서완식 아버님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기도를 해 주시되 예수 믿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됩니다. 그래서 내세의 소망을 가지고 사실 수 있도록, 그리고 건강 회복해달라고, 통증이 너무 심하고 지금 응급실에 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아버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가족을 위해서 기도해 줘야 돼. 왜냐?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가족들이 많이 힘들 수 있어요. 그 어머니, 유성의 집사님 어머님이 간병하시면서 얼마나 힘드시겠어요. 어머님 힘달라고 기도하시고, 우리 서동민 집사님, 우리 또 서일라 권사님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기도를 많이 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이 시대는 재앙시대라고 오늘 이 새벽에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재앙을 막는 길이 오직 그리스도, 복음밖에 없다라고 말씀하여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우리 교회가, 우리 자신들이, 우리 가정들이 정말 재앙시대의 복음을 회복하는, 그리고 재앙을 막아내는 그러한 교회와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어서 정신적으로, 가정적으로, 이모저모로 재앙받는 사람들을 건져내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기도하는 것은 맥추 감사절 우리가 암송대회를 시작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제 말씀 한 구절 한 구절을 암송하면서 우리가 이제 복음성구를 우리가 내 것이 되도록 우리가 암송하려고 합니다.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고, 그리고 말씀을 암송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을 우리가 체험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시며, 우리 서일라 권사님 아버님 예수 믿게 하시고 저 배우의 마음의 문을 닫게 만드는 흑암의 권세가 예수의 이름으로 무너지게 하여 주옵시며, 내세의 소망을 가지게 하옵시며, 저에게 빨리 건강이 회복되어지고 통증이 사라지게 하옵시며, 우리 가족들에게 힘을 주시고 성령 충만케 하시고 낙심하지 아니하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우리 새은혜교회 모든 성도들에게 성령으로 충만케 하옵소서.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오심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기도하십시다.